지금 후원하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은 마성석 1000개 챙겨드리겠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후아 이골입니다. 드디어 나혼렙 길드가 나온다고 하는데 8월 21일날 추가 예정이라고 합니다. 야, 이게 이제 나오냐? 게임 오픈한지 벌써 100일이 지났는데, 아무튼 드디어 길드가 나오고, 그래서 저번 라이브 방송 때 이 길드 시스템을 좀 얘기를 했었거든요, PD님이. 그래서 여기서는 서버와 무관하게 최대 50명의 헌터분들이 길드에 50명까지 길드 가입되고, 그 다음에 길드 레이드 콘텐츠가 있는데 성진우하고 그 다음에 9명 헌터 해가지고 총 10명을 해가지고 길드 레이드를 할 수 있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길드원 10명이 아니고 이 주인공 성진우를 포함해서 여기 헌터들 9명을 추가로 해가지고 혼자 이제 길드 레이드 콘텐츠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장비가 더 많이 필요할 거예요. 9명한테 장비를 다 껴줘야 되거든요. 성진우 포함하면 10명인데 10명한테 장비 다 껴줘야 돼가지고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장비들 미리미리 준비를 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길드 콘텐츠와 관련된 나혼렙 어라이즈 오리지널 스토리가 히든 챕터 형태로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이트 들어가면은 길드명을 먼저 사전 선점을 할 수 있어요. 혹시 길드마스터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본인이 원하는 길드명 선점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사이트 주소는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그래서 저도 길드를 하나 선점해놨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세요. 길드명은 고올고올 이고올이고 저는 어떤 게임을 해도 이 길드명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조건은 그냥 꾸준히 게이트 15번 도시는 분하고, 네, 나머지 숙제들 있죠? 뭐 게이트나 뭐 폐쇄임무, 인던, 그 다음에 광휘공방 이런 거 꾸준히 하시는 분 위주로 좀 받겠습니다. 그래서 플레이어 레벨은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니까 뭐 세던 안 세던 저는 꾸준히 숙제하시는 분들, 꾸준히 게임하시는 분들 위주로 받고 있어요. 댓글 달아주세요. 그래서 빨리 이거 길드 콘텐츠, 이거 길드 레이드 진짜 궁금하네요. 그리고 또 8월 13일 내일 7시에는 개발자 라이브 방송을 드디어 일주일 전에 하네요. 맨날 뭐 전날에 하거나 그랬었는데 100일 기념 감사 이벤트 뭐 제가 볼 때는 좋은 사료들을 좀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뿅!
길드 시스템에 대해서 길드 방식 이거 좀 설명 한번 들어볼게요.
네, 일단 길드는 지난번 그 방송에서 소개를 드렸는데 그 서버와 무관하게 모든 유저들이 그 하나의 길드에서 모여서 길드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음,
일단 많은 질문을 주셨어요. 몇 명까지 같이 할 수 있느냐 뭐 이런 질문들이 많았는데 길드 인원은 최대 50명까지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또한 이 길드 시스템이 업데이트가 될 때 길드 레이드 컨텐츠도 같이 추가를 할 생각인데요.
네,
기존에는 성진우랑 헌터 3명 이렇게 4명의 보통 파티거나 헌터 3명 이렇게 구성을 해서 전투를 했잖아요.
음,
이번 길드 레이드의 경우는 성진우와 같이 9명의 헌터가 같이 구성이 돼서 전투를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조금 대규모 전투를 하는 느낌이 들도록 컨텐츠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새로운 느낌이 나도록 구성을 하고 있으니까요.
음.
네, 곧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길드를 좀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컨텐츠가 우리 좀 더 자세하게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건가요?
네.
오.
앞서 그 Q&A 얘기에서 스토리 얘기도 있었고 그때 짧게 아까 이야기를 드렸는데 성진우가 왜 동료들과 같이 던전을 공략하게 되었는지라거나 그 길드 레이드 컨텐츠로 추가되는 신규 보스 파트너를 어떻게 만나게 되는지 그것과 관련된 길드와 관련된 그 오리지널 스토리를 준비 중에 있어요. 그래서 히든 챕터라고 하는 형태로 두 개의 챕터를 구성 중이고요. 그 게임 나혼렙 어라이즈 세계관의 게임만의 스토리 챕터를 구성하고 있으니까 곧 업데이트가 됩니다.
요것도 이제 곧 업데이트가 되니까 여러분 조금만 이제 기다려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이런 스토리나 새로운 걸 원했어요. 예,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하고 계시고요. 자, 근데 이거에 관련해서 이제 길드 시스템이 추가가 되면 우리가 또 해야 될 게 있거든요. 요거 길드명 사전 선점 요거 진행되네요.
네, 이번 주부터 길드명 사전 선점이 시작될 건데요. 일단 길드를 대표하는 길드명 같은 경우에는 전체 서버를 기준으로 중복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단 하나뿐인 길드명을 지어주셔야 되고요. 그래서 요 길드명을 선점하는 이벤트가 이번 주부터 시작되고 자세한 일정은 저희 공식 포럼을 통해서 빠르게 안내 드리겠습니다.
네.
근데 이제 하나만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사실 원작에 이제 백호 길드라든가 이런 길드명들이 등장을 하는데 이 길드명들은 좀 원작 길드명으로 저희가 보존을 하고 싶어서 요 길드명 같은 경우에는 선택이 안 되도록 저희가 막을 예정이니까 이 부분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 되죠, 안 되죠. 네. 아마 이거 안 막았으면 이것부터 만들죠. 저 같아도 만들거든요.
네, 맞습니다.
예, 정말로 저 같아도 만들 건데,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 여러분 길드 구합니다. 예, 저 열심히 할 수 있고, 꽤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 커뮤니티 돌아가서 좀 원하시는 분 있으면 거기 한번 제가 한번 슬며시 녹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해가지고 <laughs> 제 사족까지 한번 얘기해봤고, 아무튼 좀 이게 좀 잘 돼야 되고, 많은 분들이 좀 이제 함께 할 수 있는 컨텐츠.
네.
사실 뭐 개별적 타임 어택이나 이런 컨텐츠만 좀 즐비했었기 때문에 좀 이제 소속감 있는 이런 걸 좀 많은 분들이 원했을 텐데, 결국 이제 여러분들의 많은 어떤 그런 거 응원과 플레이 부탁드릴게요.